자, 이번엔 이어서 달의 크기를 한번 측정해 볼게요. 이건 달뿐만이 아니라 모든 물질의 크기를 간접적으로 측정할 수 있는 방법인데 삼각비를 이용하는 거예요. 삼각형. 자, 닮음 삼각형이 있어요. 뭐냐면 요 작은 삼각형 있지? 요 작은 삼각형과 요 큰 삼각형은 서로 닮았다고 우리가 표현하거든. 왜 닮았냐면 닮은 거 세 각이 같으면 닮은 건데 여기 있는 수직 요 삼각형에서 직각이죠. 큰 삼각형에서도 얘가 직각이지, 그치? 그리고 이 각도, 요 작은 삼각형에서 요 각과 큰 삼각형에서 요 각이 동위각으로 같죠. 그 다음 요 작은 삼각형에서 요 각과 큰 삼각형에서 요 각 도 똑같이 쓰니까 각도가 똑같지, 그치? 똑같잖아요. 그래서 세 각이 같기 때문에 우리는 이 삼각형은 닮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, 닮으면 뭐가 같냐면은 닮음의 비가 같아요. 자, 여기를 우리가 A라고 하고, 여기를 B라고 하면요. 자, 여기를 C라고 하고 여기를 D라고 해보자. 그러면요, 작은 삼각형에서 A 대 C, 작은 거의 B는 큰 거의 B와 똑같아요. A 대 C, 작은 것과 작은 것끼리의 B는 뭐와 똑같다? B 대 D와 똑같아요. 또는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. 요 작은 거 A 대 B, 작은 것과 큰 거의 B, 아랫변의 길이의 B는 A 대 B는 작은 것과 큰 거의 높이의 B, C 대 D와 같다. 똑같이 말할 수 있다. 같은 거야. 자, 비례식에서 안쪽에 있는 곱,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 같다고 그랬어. 어떻게 되면 BC는 AD죠. BC는 AD죠. 얘도 마찬가지야. 어떻게 돼요? BC는 AD죠. 어떻게 해도 이 공식은 똑같죠. 자, 요걸 이용하는 거예요. 무슨 말이냐? 우리 눈이 여기 있어요. 우리 눈이. 눈으로 달을 바라본다 했을 때에 요 달이 이만하다, 엄청 크다 라고 하고, 요 달 앞에 우리가 작은 연필을 가지고 이렇게 달을 가려보면요, 요 연필이 우리 손에서 가리키는 연필 가지고 달을 가릴 수 있는 시점이 오겠죠. 앞뒤로 왔다 갔다 하다 보면 그때의 길이의 비. 자, 여기서 눈이 이제 요 연필 심이, 연필의 길이가 요 달을 딱 가리게 되는 그때 딱 멈추면 우리 눈으로부터 이 연필까지의 거리와 우리 눈으로부터 달까지의 거리를 알고 요 연필의 거리를 안다면 우리는 뭘 알고 있는 거예요? 여기는 A, B, C 값을 다 알고 있는 거지. 그러면 이 비례식에 대입을 하면 D 값도 알 수 있게 되는 거예요. 이 공식에 넣어주면 되는 거지. 자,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 거예요. 이거는 달뿐만이 아니라 뭐든지 마찬가지예요. 우리가 뭐 학교 앞에 있는 나무를 본다 했을 때, 자, 우린 여기 서 있었는데 요 나무가, 응? 자, 학교 앞에 있는 나무가 나무의 높이가 과연 얼마일까라고 우리가 궁금할 때 있잖아. 요것도 같은 원리로 구하면 돼요. 야, 나무의 높이가 얼마냐? 우리 연필 가지고 나무를 가려봐요, 이렇게. 그럼 눈에서 나무가 다 가려질 때가 있을 거 아닙니까? 이렇게. 자, 보기 좋게 한번 그려볼까 다시. 자, 뭐 이렇게 그려줘도 상관없어요. 자, 요걸로 연필 딱 가려졌어요. 가려졌어요. 자, 그럼 뭐예요? 요 나의 팔까지의 거리 대 전체 나무까지의 거리. 요거 잴 수 있잖아, 그치? 이거는 요 연필의 길이 알잖아요. 요거 대 x 나무의 높이도 알 수 있는 거죠. 다 요 삼각형의 닮음을 이용하면 이런 식으로 구할 수 있는 거고, 멀리 있는 달도 우리가 크기도 구할 수 있다. 비례식을 이용하는 거예요. 자, 수학적인 좀 공식을 해석하는 능력이 좀 필요하겠죠. 그 정도는 여러분이 스스로 할 수 있을 거라 믿어요. 자, 지구와 달의 크기 측정 다 비례식을 이용해서 구한다. 한번 여러분 스스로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. 수고했어.